하나님은 누구시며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스스로 있으신 분이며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빛이시고 어둠이 조금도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창조하신 것도 바로 빛이셨어요. 빛은 하나님의 영인 동시에 모든 우주 만물의 창조 에너지이며 광명체들이 빛을 내게 하는 근원 에너지가 됩니다. 육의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영의 눈으로는 볼 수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바람이나 공기나 전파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존재하듯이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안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각각의 빛의 개체이나 유기적으로 연결된 하나 속에 속하게 되어 하나님의 속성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어 천사 같은 영적 존재이며 신이 됩니다. 다만 빛으로 나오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이 땅에 주님의 빛이 비치기 전까지 우리는 모두 어두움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런 어두움인 사탄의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예수님은 승리하셔서 빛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부활하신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너무나 연약하고 나약하며 진흙 한 조각 티끌 같은 존재지만 많은 시련과 고통과 연단 속에서 빛의 진리의 눈을 뜨고 이제는 하나님의 속성인 빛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까지 우리는 너무 아팠습니다. 우리는 너무 슬펐습니다. 우리는 너무 괴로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진정한 사랑이 뭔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진정한 기쁨이 뭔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진정한 감사가 뭔지 알게 되었습니다. 부족했기에, 미련하고 어리석었기에, 초라하고 볼품없었기에 이제는 참 진리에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첫 열매가 되신 광명한 새벽별 되신 예수님을 쫓아 우리도 빛이 되어 성령님과 지체마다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이제는 하나가 되어 저 찬란한 성 새 예루살렘을 만들어 갑니다.
이제는 그 완성의 끝이 다 되어갑니다. 이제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준비된 자는 새벽별을 받게 되고 떨어진 자는 캄캄한 어둠 속에 유리하는 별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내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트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삭슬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